모소 대나무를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 이 품종이 참 이상합니다. 씨를 뿌리고 나서 사 년 동안요, 몇 센치가 자라냐면, 여러분 무려 사 년이에요. 삼십 센티미터밖에 자라지 않아요. 그래서 이 농작물을 키우는 농부들은 너무나 저 힘들어서 어떨 때는 포기하고 만다는 거예요. 몇 년이 지나면 뭐 자란 것 같지도 않고. 그런데 이 오 년째 되는 해에 육 주 동안 무려 십오 미터나 올라가는 거예요. 사 년 동안 뭐 하고 갑자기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. 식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설명할 때가 있습니다. 사 년 동안 삼십 센티미터 자랐지만 그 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니라 뿌리를 수백 미터까지 내린다고 합니다. 이 느헤미야의 사 개월 동안의 이 기다림, 기도하고 기다린 이 기다림이 헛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 바로 뿌리를 내리는 시간이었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, 기다림이 참 힘듭니다. 목사인 저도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아침에 다 응답받기를 원해요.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다리게 하신다는 거죠. 그런데 기다림의 시간이 허비하는 시간이요, 낭비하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의 뿌리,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하나님께 내리는 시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께 이 믿음의 뿌리를 내릴 때 우리가 드렸던 기다림의 시간의 모든 신음까지 하나님께서 기록하고 계시고 마음에 새기고 계십니다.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.